오른쪽 그림의 원 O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세 점 A, O, C는 한 직선 위에 있다. 자, 1번부터 알아봅시다. 자, 선분 AB는 현, 맞아요? 그쵸? 원 위에 두 점을 직선거리로 쫙 지어가는 선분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얘 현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OB 반지름 맞죠? 1번 맞습니다. 2번 각 AOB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호 AB에 대한 중심각이다. 맞는 말이죠. 그 다음에 선분 AC는 원 O의 현 중에서 가장 긴 현이에요. 그죠? 왜냐하면 원의 중심을 지날 때 우리는 가장 긴 현이다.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선분 AB와 그러니까 현이죠. 현 AB와 그 다음 호 AB로 이루어진 도형. 현과 호로 이루어진 도형이 부채꼴일까요? 아니죠. 이때는 활꼴이다. 이렇게 이야기해야 됩니다. 자, 부채꼴이 활꼴이 되고 활꼴이고 부채꼴일 때 이 친구 어떤 모양일 때 이래요? 그렇죠. 반원일 때죠. 그 반원이니까 부채꼴 중심각 크기 몇 도? 180도가 됩니다. 정답은 4번입니다. 원 O에서 부채꼴 AOB의 반지름의 길이와 현 AB의 길이가 같을 때 이 부채꼴 AOB의 중심각의 크기는? 자, 생각해보면 원에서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, 부채꼴의 반지름은 결국 원의 반지름이란 얘기죠. 부채꼴은 반지름, 반지름, 호로 이루어진 거니까요. 자, 그래서 내가 하나 찾았어. 얘가 반지름이야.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반지름이라서 이런 부채꼴이 있는데 이때의 현까지 길이가 같으라는 거예요. 지금 얘네 둘이 길이가 같은데 여기 현도 길이가 같았으면 좋겠대. 여러분 딱 보니까 이 친구 무슨 삼각형? 정삼각형. 그러니까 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몇 도겠어요? 그렇죠. 60도가 되겠죠. 정답은 2번입니다.